재원아, 엄마가 재원이 보내고 집에 있기 너무 힘들어서 여기로 요양 왔어. 저번에 왔을 때 찍은 거는 겨울이었고 지금은 4개월, 5개월이 지났고 11월 20 며칠 날 와서 지금 4월 4일이야. 엄마 있는 곳 재원이도 알지만 이렇게 보여주려고 지금 찍고 있어. 들어가는 입구야. 재원이 보면 참 좋아할 거 너무 많아. 나비도 많고 새들도 되게 많아. 아침마다 울기도 하고. 우리 나비, 재원이 나비라고 불러달라고 그랬었지 어렸을 때. 이쪽에 보면은 그냥 이만큼의 공간은 뭘로 쓰는지 모르겠어. 엄마도 아줌마가 맨날 펜션 사장님이 아줌마인데 그 아줌마가 맨날 여기서 무슨 일 해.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거 아줌마 차고 여기 있는 애들이 큰 애가 행복이고 작은 애가 산들이야. 진돗개. 유자랑 물고 뜯고 잘 놀았어. 얘네들이 더 애길 때는 유자가 갖고 놀았는데 이제 애들이 덩치가 커져갖고 유자가 맨날 도망 다녔어. 얘는 먹는 거 좋아하는 산들이야. 저 뒤에 있는 앉아서 안 움직이는 행복이고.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이래. 이렇게 여기가 주차장이고, 엄마 차 여기 있지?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앞에 보이는 건 펜션 아줌마가 여기다 꽃 심고 나무 심고 본인이 좋아하는 정원 만든다고 맨날 여기서 일해. 요즘에는 하루 종일. 볼까 잠깐? 수선화도 있고 뭐가 꽃들이 되게 많다. 여기 튤립은 튤립도 갖다 심어놨고 이번에 이건 옮겨 심어서 지금 이런데 좀 있으면 다시 일어나. 얘네들도 다 옮겨 심은 애들인데 일어났던 거야. 이쁘지? 하얀색에다가 여기는 노란색이고 수선화야. 엄마가 어떤 건지 잘 몰라. 이거는 꽃복숭아라고 그러는데 꽃이 이쁘지? 다.
여러 가지 심어 놓으셨어. 이번에 다시 봄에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 겨울에 엄마가 이렇게 안 찍었었지. 그때는 엄마가 숨 쉬는 것도 너무 힘들었거든. 자, 이렇게 정원이고, 저 위에 보이지 살짝? 저기가 엄마가 머무는 집이야. 방이라고 해야 되나? 엄마 있고, 여기 희한 야생화라는 것도 있다. 여기. 깜깜한가? 이것 봐봐. 꽃이 신기하지? 보라색 안에 하얀색, 그 안에 또 노란 수술도 있고, 요거는 같은 건데 붉은색 안에 흰색, 분홍색, 뭐 노란색 같은 건데 이렇게 틀리게 자란다. 얘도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를 좋아해 아줌마가. 어저께도 뭘 심는다고 그랬었는데 여기 어디 군데군데 되게 많아 심는 게. 엄마랑 이제 엄마 머무는 데로 가보자. 자, 어저께 사온 거 여기다 심었다 그랬다. 하얀 꽃. 여기 엄마도 몰랐는데 이게 할미꽃이래. 할미꽃. 할미꽃이 군데군데 많아. 계단에도 꽃이 피었지. 자, 이렇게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자, 계단 이렇게 따라오면 정자가 있는데 이거는 잘 안 써. 여기는 이렇게 짜잔 짜잔. 저쪽에 방 하나 있고, 엄마가 두 번째 방에 서 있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방엔 얼마 전에 사람이 들어왔어. 한 명도 없었는데 엄마 이제 옮겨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아무도 없고 그래서 좋았는데.
여기 혼자 있었어. 펜션 아줌마는 위에 또 똑같이 생긴 데가 있어. 자, 여기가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된 거야. 경치 되게 좋지. 뻥 뚫리고 겨울에는 초록색이 없었고 가지들만 있었는데 지금은 노란색, 보라색, 하얀색 굉장히 많이 이렇게. 저 의자 알지? 엄마 침대 옆에 있던 의자. 조금 있다가 보고 저쪽에도 자, 할미꽃이 중간중간에 있어. 여기도 할미꽃 보이니? 아줌마 쑥 좋아한다고 쑥 캐다가 이렇게 말려놓고 겨울 내내 먹는다고 하더라. 진짜? 엄마는 그런 거 <laughs> 싫어하잖아. 그치? 자, 요렇게 가면 수도가도 있고 요즘에 비가 안 와가지고 겨울에 눈이 한 번밖에 안 왔어. 여기는 딱 한 번. 그것도 2월달인가? 그때 한 번. 자, 요거도 수선화 뭉턱이 있다. 저기도 예쁜 색깔 있고 그 다음에 뭉터기로 막 펴있지? 이렇게 많아. 여기는 다른 집 건가 봐. 이것도 지금 싹이 올라오고 있네. 저렇게 맨날 가지만 있었는데 이렇게 싹이 올라오는 거야. 얘네들도 다 저렇게 말라붙은 것처럼 했었는데 잎이 막 올라오고 있네. 여기는 다른 집. 그 다음에 여기가 대문인 거지. 이렇게 우편물. 여기 매화나무에 저 뒤에 바위에 있는 게 매화나무인데 예쁘게 폈었어. 근데 그땐 못 찍었네. 엄마가 마음의 여유가 없나 봐. 이제 떠날 때 되니까 재원이한테 남겨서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자, 여기 장독대. 여기다 다른 건 없고 여긴 소금, 황소금. 저 안에 예쁜 꽃 피었다. 저것도 벚꽃인데 무슨 벚꽃인지 모르겠다. 벚꽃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굉장히 예쁘게 폈네. 봐봐. 그지? 벌.
벌들이 지금 난리 났어. 여기 벌 보이니? 와, 이렇게 굉장히 풍성하고 소담스럽게 피었지. 저쪽에도 나무, 여기 나무들이 전부 다 잎이 소나무 빼고 잎이 없었는데 잎이 막 나오고 있어. 여기도, 그치? 이렇게 해서 재원이 보여주려고. 자, 이렇게 보이면 내 집으로 가는 거야. 여긴 사람이 들어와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으짜, 이렇게 가볼까? 이게 다른 방. 야, 여기도 그냥 나무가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게 싹이 난다? 희한한 것 같아. 엄만 겨울 내내 싹 안 나는 것만 봐가지고. 와, 이 나무도 그렇고 저게 산수유래. 요 나무가. 여기도 보여줘야지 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산수유. 산수유가 이제 산수유가 노란 꽃이었었어. 잎이 나오면 지고 빨간색 열매를 맺는데, 여기가 뒷곁이고요. 뒷곁은 이렇게 다 앉아서 여기는 아줌마 머무는 거, 펜션 아줌마. 이렇게 올라가 볼까? 자, 맨날 유자가 여기 튀어 올라가 가지고 엄마가 잡으러 다니고 그랬어. 진작 이렇게 동영상 남겨놨어야 되는데. 으짜, 여기 대문이 있고 아줌마네. 여기서는 더 높지? 이렇게 보이지? 저기 나비도. 이제 내려가자. 유자가 여기만 오면은 안 내려갔어. 강아지들이 여기 있었거든. 얼마 전에 이사했어. 자, 으짜, 재원이랑 여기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치?
자, 이것도 가지만 있었는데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 엄마가 요즘 이쪽으로 잘 안 왔어. 그랬더니 막 피었네. 자, 이제 엄마 방 쪽으로 가볼까? 이렇게 가다 보면 사이사이 꽃이랑 이게 너무 예쁘지? 이거 허브야. 냄새 나는 거. 유자가 어느 날 들어왔는데 허브 냄새가 엄청나. 여기 밑에 먹을 거를 숨겨놨다가 꺼내 먹고 그러더라. 여기가 계단. 이게 뭔지 알아, 재현아? 엄마가 재현이 보라고 LED 전등 크리스마스 때부터 꽂아놓은 거야. Jaewon 엄마 여기 있어 하고 밤에 불 들어와. 재현이 알지 이거? 재현이랑 엄마랑 스타필드 갔을 때 마지막 산 그 화초야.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쭉 위로만 자라고 잎이 자꾸 떨어지더라고. 엄마가 서울 갈 때 일이 있어서 서울 갈 때 들고 갔다 또 들고 왔다 해. 여기 엄마 방. 목이 지저분하니? 엄마 방 문인데 아내가 안 보이나? 아이고, 안 보인다. 거울, 햇볕이 너무 좋으니까 거울처럼 보이네. 엄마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고 음악 듣고 그러고 있어. 자, 올라가 볼까요? 근데 여기서 보면 봐봐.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어, 계속. 숨 쉬었어, 그냥. 엄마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숨 쉬었어. 숨만 쉬었어. 이제 방에 들어가 볼까? 좀 지저분하긴 해. 이제 갈 때 돼갖고 환기시키려고. <laughs> 재원이 생각나?
재원이 텐트야. 엄마가 갖고 왔어. 이불도 갖고 왔어. 이쪽은 좀 지저분해. 책도 쭉 있고 커피, 전자레인지 어디서 많이 보던 거지. 이것도 엄마 갖고 왔어. 우리 재원이 기억나? 아, 이거 티동이. 티백버섯이 너무 발효가 잘 돼가지고 분양을 해줬었어. 재원아, 우리 애기. 우리 재원이 어렸을 때 너무 행복했었는데 너무 진짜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엄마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 아, 엄마가 이렇게 방에 앉아서 있으면 이렇게 보여. 비 올 땐 비가 보이고 그냥 방에서 이렇게 있었어. 지금 4달이나 지났는데 아. 재원이 좋아하는, 아, 이거 참 엄마가 이것도 설치했어. 뭐냐면 짠, 보여? 밤에 저 전기 크리스마스 트리는 건전지 갈아야 되는데 안 갈았어. 밤에 이거 켜놓고 자. 너무 깜깜해. 이쁘지? 재원이 많이 좋아할 텐데.
없어. 방이 이게 다야. 침대가 아니구나. 엄마가 다 갖고 왔어. 이거 지저분하지? 물 쌓아놓고, 아, 이거 음악 틀어놓고 여기 이렇게 나가서 커피 마시고 책 읽고. 재원아, 재원아, 재원이 보고 싶고. 재원아, 엄마 어떡하지? 재원아, 이런 환경과 이런 좋은 풍경이 무슨 소용이야, 그지? 우리 재원이가 없는데.